어, 옥자 무슨 일이야?
어, 요즘 제일 큰 뉴스가 뭐 레고랜드 그리고 흥국생명 사건인데 이게 지금 어떻게 해결이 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흥국생명은 역월세로 살아남은 거야.
역월세라고? 역월세는 그거 전세금 떨어지면은 집주인이 거꾸로 세입자한테 돈 주는 거 있잖아. 그러 그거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흥국생명이 원래 돈이 있거나 딴 채권을 발급해서 그 돈 빌린 걸 메꿀 수 있으면은 그걸로 콜옵션을 행사하려고 했는데 채권 시장 안 좋은 건 옥자도 알 거고 흥국생명 비롯해서 지금 생명보험 그 생보들이 지금 유동성도 안 좋단 말이야.
응.
그렇다 보니까 지금 내가 역월세라고 표현한 그 환매 조건부 채권이라는 걸로다가 그걸 메꾼 거지.
환매 조건부 채권? 그 신문에서 보긴 봤는데 이게 정확히 뭔지는 잘 모르겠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언론에서 그거 영어로 repo라고 하는 건데 환매 조건부 채권.
음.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쉽게 말해서 국채같이 고신용 채권을 갖다가 담보로 맡- 맡기고 단기 대출을 받는 거야.
그게 어디가 뭐 전세랑 비슷하다는 거야? 역월세는 전세에 쓰이는 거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전세하고 repo를 그럼 비교해 보자고.
음.
전세하면은 특히 코로나 때 유동성이 막 들어가면서 갭 투자해가지고 지금 문제가 생긴 게 많다고 막 언론에서 많이 나오잖아, 요즘.
어, 그렇지.
그러니까 전세랑 전세랑 갭 투자를 repo도 유동성이 풍부할 때 코로나 이후에 비슷하게 금융시장에서 그걸 갭 투자하는 경우를 보면 이해가 쉽단 말이야.
음.
특히 헤지펀드들이나 이런 애들이 그런 걸 많이 리스크를 떠안으면서 했는데 갭 투자는 알잖아, 전세.
음. 자기 돈은 조금 들이면서 전세 자금을, 그러니까 전세금을 받아서 그 집을 전세를 놓고 그 전세금으로 또 다른 집을 사고 또 전세금을 놓고 또 그 전세금을 가지고 또 다른 집을 사고 이러는 거지.
그러니까 repo도 아까 말했다시피 국채 같은 걸 담보로다가 돈을 빌리는 거거든. 그래서 유동성 풍부하고 막 투자 자금 몰릴 때 어떤 걸 했냐면 국채 같은 걸 담보로 맡겨서 돈을 빌려.
음,
그래서 그걸로 국채나 이런 혹은 뭐 고신용 회사채를 사. 그 다음에 그걸 담보로 맡겨서 다시 돈을 빌려.
음,
그래서 또 사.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런 국채 같은 채권의 포지션을 계속 늘리는 거야.
음. 완전히 갭 투자를 하는 거네.
그렇지.
그런데 그러면 뭐 지금 갭 투자한 사람들이 집값이 떨어지고 전세값이 떨어지니까 완전히 곤란해졌잖아. 그럼 리포도 마찬가지인 거야? 채권값이 떨어지면 그 사람들은 곤란해지겠네.
그렇지. 그거는 흥국생명보다는 그 최근에 영국의 연금 펀드 막 문제 터졌다고 언론에 나왔었잖아.
그렇지.
그걸 보면 쉽게 이해가 돼. 그 문제를 쉽게 풀자면 어떻게 된 거냐면 영국의 연금 펀드들이 자산관리 회사를 통해 가지고 영국 국채 갭 투자를 한 거야.
아하.
그러니까 영국 국채를 가지고 있던 거를 보통 연기금은 국채나 이런 걸 많이 갖고 있으니까 그거를 레버리지를 해서 그러니까 국채를 맡기고 은행에서 돈을 빌려 그래서 다시 영국 국채를 사서 그걸 맡기고 또 빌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몇 배의 레버리지로 그거를 수익률을 높이려고 한 거지. 그랬다가 그 뭐 지금 사, 사퇴했지만 그 잠깐 정부에 있었던 그 전 총리 정부가 들어오면서 뭐 여러 가지로 갑자기 경제 상황에 쇼크가 오면서 국채 가격이 떨어졌거든. 그럼 아까 옥자가 얘기한 것처럼 담보로 맡겼던 자산 가격이 떨어지면은 이렇게 돈을 많이, 많이 빌린 상황에서는 이게 문제가 생기는 거지.
음. 그렇겠네. 지금 집을 뭐 그 갭 투자로 막 이십 채, 삼십 채 뭐 막 백 채씩 한, 샀던 사람이 집값이 올라갈 때야 돈을 쉽게 많이 벌겠지만은 집값이 떨어지면은 뭐 완전히 지금 그래서 파산하는 사람도 있잖아.
그래서 영국 그 펀드도 똑같은 문제였다고 보면 돼. 다시 그 흥국생명 그리고 역전세로 돌아가서 역월세지. 그래서 이제 지금 상황이 안 좋잖아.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 영국도 마찬가지지만 우리나라도 보면 주택 그리고 뭐 채권 심지어 국채도 할 거 없이 올해 이제 지난 시월 십, 십일월 동안 기- 보면은 다 이제 하락장인데 그러다 보니까 역월세를 먼저 보면은 특히 갭 투자해가지고 무리하게 집을 샀던 사람들이 전세금은 떨어지고 집값도 떨어지고 근데 이제 이거를 돈을 돌려줘야 되는데 흥국생명하고 비슷하게 이 사람들도 자금이 없는 거지.
음,
그렇다고 자기 신용으로 어디서 무담보로다가 돈을 빌릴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역전세라고 역월세라고 하는 이 그 전세입자들한테 뭔가에 돈을 주거나 뭔가 뭐 리모델링을 해준다고 하거나 이런 식으로다가 소위 쉽게 말해서 전세금에 대한 이자를 주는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거야.
음, 음. 그러면 흥국생명이 돈을 빌리기 위해서 자기 채권들을 은행에다 맡겼는데 그 채권값이 지금 좋지 않기 때문에 그 은행에다가 이자를 더 준다든지 뭘 준다든지 역월세처럼 돈을 지불하면서까지 지금 돈을 빌려서 이 그 흥국생명이 콜옵션으로 다시 사줘야 되는 그 영구채를 다시 사는 쪽으로 갔다. 뭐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건가?
그렇지. 물론 리포하고 전세 역월세는 다르지. 밑에 자산 자체가 워낙 다르니까. 고신용 뭐 국채 이런 채권하고 주택 같은 건. 근데 크게 보면은 흐름이 똑같이 보인다는 거야. 흥국생명도 맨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자기네가 유동성이 풍부하고 혹은 채권 시장에서 그냥 그 뭐 다른 채권을 발행해가지고 이 돈을 메꿀 수 있으면 그렇게 했을 텐데 결국 마지막 해결책으로 한 거는 리포라는 거고 그거는 국채 같은 채권을 담보로 맡겨서 돈을 빌려서 지금 흥국생명이 이 콜옵션을 행사한 거고 지금 계속 자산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거는 그 현재 전세 시장에서 드러나는 그 역월세 상황과 비슷한 점이 있다 이런 거지.
음, 그러면 리포라는 제도는 그 자산 가격이 올라갈 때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막 갭 투자를 하고 막 그렇게 해서 사용되는 것 같은데 자산 가격이 떨어질 때는 그럼 이 리포는 어떻게 사용되는 거지? 지금처럼 뭐 역월세를 주는, 주, 주면서까지 돈을 빌리는 쪽으로 사용되기도 하고 또 다른 방법으로 사용되는 게 또 있나?
공매도 알지, 역자?
공매도는 알지.
음, 공매도가 뭐야? 주식을 빌려다가 팔고 주식 가격이 떨어졌을 때 그거를 다시 사다가 주식을 갚는 거잖아. 그래서 그거 차익을 버는 거잖아.
그렇지. 주식이 앞으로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미리 주식을 빌려다가 팔고 나중에 주식이 떨어졌을 때 다시 주식을 사서 그 주식을 메꿔 넣으면은 내가 이익을 버는 거고 만약에 주식값이 올라가면 내가 손해를 보는 거고 그게 공매도지.
그렇지. 리포도 하락장일 땐 그렇게 쓰여. 그러니까 채권값이 떨어질 거라고 예상이 되면 리포로다가 채권을 빌려서 이걸 현재 가격에 팔고 다시 리포 채권을 돌려줄 때는 이거를 값이 내려간 채권을 사서 채권 돌려주고 원래 돈 받고 그 차익을 버는 거지. 그래서 지금 헤지펀드도 그렇겠지만 뭐 여러 가지 기관들이 이런 전략을 그 아까 얘기한 흥국생명처럼 리포로 돈을 빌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채권을 좀 숏하는 쪽에서 더 많이 쓸 수 있다고 나는 생각을 해.
음, 그러면은 지금 계속 금리가 올라가고 계속 채권 가격은 떨어지는 그런 흐름이니까 지금 금융기관이나 뭐 헤지펀드나 이런 데서는 리포를 통해서 돈을 빌리기보다는 오히려 리포를 통해서 채권을 갖다가 그걸 공매도에 활용하는 게 더 이익을 남기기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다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전체적인 시장 흐름이 그러다 보니까 한국은행의 그 금융안정 정책은 레고랜드 사태 터지고 나서 리포 육 조 정도 하겠다고 시월 이십칠 일 정도에 발표했잖아.
음,
근데 저번 주 금요일자 뭐 언론 보면은 금요일 날 기준으로 이걸 매입한 증권사가, 그러니까 이걸로 돈을 빌린 증권사가 한 곳도 없다는 거야.
음.
오히려 한국은행에다가 돈을 주고 채권을 빌려간 이런 게 훨씬 뭐 언론에서 사백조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이런 이 방향으로 지금 증권사나 뭐 은행 금융권들이 훨씬 더 많이 하고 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쉽게 이해하자면은 지금 채권값이 떨어지는 쪽이니까 리포로 돈을 빌려가는 거에는 별로 관심이 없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겠네.
그렇지. 그리고 오히려 리포로 채권을 빌려다가 채권을 공매도하는 그런 전략이 더 많이 쓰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지.
그렇게 살펴보면은 시경이가 얘기한 것처럼 흥국생명이 리포를 통해서 돈을 빌린 거는 좀 급한 불을 끄기 위해서 약간 예외적으로 한 거라고 볼 수도 있겠네.
그리고 큰 그림을 보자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한국은행이 그 레고랜드 사태 이후에 금융위하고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통해서 그 리포로 육 조 정도 유동성을 풀겠다고 발표한 게 이 한 맥락으로 볼 수 있는 거지. 전체적으로 지금 한국은행이 금리를 인플레 잡기 위해서 계속 금리를 올리잖아.
음,
유동성을 유동성이 밑에 뭐 주택 그리고 뭐 조금 신용 낮은 회사채부터 시작해서 신용 높은 회사채 그리고 국채 통해 가지고 점점 더 한국은행 그 위로 유동성이 흡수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전체적인 금융 안정 위기가 오는 걸 막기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그 방향을 조절을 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한국은행도 리포로 유동성을 풀겠다고 레고랜드 사태를 잡기 위해서 발표를 한 거고, 흥국생명도 리포로 콜옵션을 행사할 수 있었던 거고.
음, 그러면 전체적으로 유동성이 흡수되는, 금리는 올라가고 유동성이 흡수되는 과정에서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 고통들, 이런 것들을 조금 완화시키기 위해서 리포 제도를 활용해서 약간 유동성을 특정 기업들한테 또 아니면 특정 기, 금융기관들한테 흘려주고 있다. 뭐 이렇게 전체적인 그림을 볼 수 있겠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한 그 조금 더 디테일된 이런 리포의 리포 그리고 역월세, 뭐 아까 영국 얘기도 했지만 이런 것들이 사실 크게 봤을 때 언론에서 지난 몇 달간 얘기한 뭐 연착륙 얘기 많이 했잖아.
음.
이 연착륙이라는 걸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테크니컬한 부분에서 어떤 금융기법 위주로 쓰이는지가 보이는 거지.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전체적인 금리 올려서 인플레 잡는 기조는 유지하되 연착륙을 시키기 위해서 리포 같은 기법을 쓰고 있고, 리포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다른 자산 시장, 주택 시장에서 쓰이는 전세제도 그리고 요즘 전세 시장에서 드러나는 역월세 이것과 흐름이 비슷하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아, 그래. 리포를 좀 배우고 나니까 이게 이제 좀 신문에서 얘기하는 어떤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한다는 내용들이 조금 더 잘 이해가 되네. 오늘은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
그래, 이제 나 가봐야 되니까 다음에 또 뭐 좀 재밌는 거 있으면 얘기하고.
그래, 오늘은 도움이 많이 됐고 다음 시간에 더 얘기하자고.
음.